누군가에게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는 비난을 듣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매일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자신감이 없는 나 자신에게 그런 비난을 마음속으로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화로 스스로를 불태우고 비난했던 사람도 불태우는 것만 같습니다. 스님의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그 결국은 우리가 남들 얘기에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야 됩니다. 남들이 어 뭐 맞는 얘기를 했으면 어, 맞는 얘기 했구나 하고 자기를 되돌아보고 그거 거기에서 뭔가 배울 점을 찾고 자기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고치면 되는 것이고, 뭐냐면 그 얘기는 안 맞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 저건 저 사람의 업이지. 저 사람이 <laughs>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내가 통제가 불가능하잖아. 내, 내 생각도 내 몸도 통제가 안 되는데 어떻게 남의 말과 행동이 통제가 돼? 불가능한 거지. 뭐 저 사람 업이고 저 사람 견해지 하고서 어, 그런 것도 신경을 안 써야 되죠. 이게. 그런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걸 너무 남들의 얘기를 중요시 여기면 안 됩니다. 그 사실에 입각해서 아, 맞지 않는 얘기 같으면 음, 그죠. 저 사람은 저렇게 얘기할 수 있지. 저 사람의 나름의 업이 있고 사고 구조가 그러니까 그래. 그렇지만 저 사람이 저런 어, 안 좋은 얘기를 하면 그건 저 사람이 업을 받는 것이 내가 관계없는 일이잖아. 이렇게 자꾸 자기를 가르쳐야 됩니다. 남들에 의해서 내 마음의 평화가 깨지도록 허용하지 않, 않겠다는 그런 결심이 필요합니다. 남들의 말에, 말이나 행동에서 내 행복을 어, 파괴하지 않겠다는 그런 결심이 필요한 겁니다. 이게. 남들이 내 인생을 대, 살아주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 업은 자기가 받는 겁니다. 내가 거기에 그런 남들의 어떤 얘기에 영향을 받아서 괴로워하면 결국은 내가 안 좋은 결과를 받게 되는 거잖아요. 괴로우니까. 왜 남들 때문에 내가 괴로워해야 되냐고요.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는 습관이 돼 있는 거예요. 남들의 말을 너무 신경 쓰고 이걸 가슴에 오래 품고 있는 거죠. 어떤 얘기를 들어도 빨리빨리 이걸 털어내야 됩니다. 아, 그래. 어떤 얘기를 들으면 맞나 안 맞나 확인해보고, 어, 맞는 얘기면 잘 듣고서 여기서 뭔가 배울 점을 찾고, 전혀 근거 없는 얘기면 무시하고, 아, 그래. 저건 나하고 관계없는 일이잖아 하고 빨리 털어내야 됩니다. 이게. 근데 그걸 계속 가슴에 품고, 아, 이랬을까 저랬을까 저 사람이 왜 저랬을까 맞나 안 맞나 이렇게 계속 고민하잖아요. 그게 나에게 괴로움을 갖고 오는 겁니다.
결국은 마음에도 짐이 있는 거예요. 그게 마음의 짐인 거예요, 이게. 어떤 말을 하자 누가 벌써 지나간 일이잖아요. 지나간 거 사실 실체도 없습니다, 이게. 말한 사람은 기억도, 기억을 못할지도 몰라요. 그냥 무심코 했을 수도 있죠. 그리고 그런 말 해도 본인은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벌써 잊어버렸을 가능성도 커요. 근데 왜 나만, 본인만 왜 괴로워해야 되냐고요. 괴로운 이유는 이 남의, 남이 어떤 한 말을 실체로 여기고 이걸 계속 품고 자기만의 일종의 이제 괴로운 성을 마음속에서 만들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걸 놓아버리잖아요. 빨리 놓아버리면 사라지게 됐습니다. 관심을 안 가지면 사라지게 됐습니다. 관심을 가지면 계속 커지는 거예요. 특히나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들은 더 안 좋죠. 거기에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그게 커지는 거예요. 처음에 한마디 말이었지만 이 말을 가지고 온갖 생각을 다 하는 거예요. 계속 품고 있고 이걸 자기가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점점 점점 풍선이 불듯이 불어나서 계속 커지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마음을 지배하고 자기 마음을 너무나 괴롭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초장에 잡아야 됩니다. 아, 듣고서 아, 마음에 이런 안 좋은 감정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빨리 놔버려야 돼요. 아, 그래, 이건 지나간 거잖아. 그 사람 말한 거는 지나간 거지. 그래, 배울 게 있나? 배울 게 있으면 배우고, 아, 들을 게 없나? 들을 게 없으면 놓아버리지 바로. 이렇게 빨리 그냥 놔버려야 돼요. 지우개로 지우듯이 빨리 지워버려야 되는 거야. 이게 됩니다. 연습을 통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명상할 때도 과거를 버리고 미래를 버리라, 이런 연습을 많이 하라고. 지나간 과거는 과거는 지나간 것이고 실체가 없잖아요. 그죠? 미래는 어떻습니까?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이것도 실체가 없는 거예요. 왜 실체가 없는 것 때문에 우리가 괴로워해야 되냐고요. 아, 괴롭지 않으면 괜찮아. 괴롭잖아요. 근데 과거와 지나간 과거 일과 다가오는 미래 일이 우리를 괴롭히는, 정적으로 괴롭히는 대부분입니다. 한 구십팔, 구 퍼센트는 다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지금도 과거도 생각하지 않고 미래도 생각하지 않으면 걱정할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그 순간에 과거를 버리고 미래를 버리잖아요. 그러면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생각만 놓아버리면 괴로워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 거야. 요즘 사람들 운동 많이 하잖아요. 헬스도 하고 뭐 러닝도 하고 요즘 뭐 온갖 운동을 다 하잖아요. 그 몸에만 신경 쓰지 말고 <laughs> 아니 마음을 좀 단련하면 됩니다. 와, 역기 들고 뭐 저, 저 스쿼트 하고 팔굽혀펴기 하고 뭐 러닝을 하고 무슨 필라테스를 하고 그렇게 이제 운동을 해서 반복적 운동을 해서 우리 몸을 단련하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우리 마음을 단련해야 됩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몸이라는 거 자꾸 쓰면 어떻게 개발되죠. 안 쓰면 어떻습니까? 안 쓰면 이게 몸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운동을 너무 싫어했어요. 제가. 그, 예를 들면 체육 시간 되잖아요. 그러면 저 체육 선생님이 보통 뭐 수업은 안 하고 보면 공 던져주고 막 놀아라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그럼 전 항상 그늘로 가서 <laughs> 절대 안 뛰어요. 햇빛에서. 그늘로 가서 <laughs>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군대 가기 전만 해도 한번 뛰어보니까 백 미터를 못 뛰겠더라고요. 백 미터만 뛰고 숨이 차가지고, 아, 누가 아는 후배가 뭐 자기는 삼 킬로미터씩 뛴다 이런 얘기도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야, 난 백 미터도 힘든데 어떻게 삼 킬로미터 뛰지? 제가 이제 군대를 갔는데, 그 군대를 가고 제가 이제 좀 그 편하게 좀 가려고 카투사를 지원해서 카투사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용산이나 이런 데 이제 다 기대하면서 이제 아, 주말마다 나와서 어, 예, 저 뭐냐 이제 불교 동아리 했었는데, 아, 동아리 방 가서 명상도 하고 자선도 하고 막 기대를 했죠 이제. 근데 이제 제가 떨어진 데가 그야말로 이제 아주 그 훈련을 어마어마하게 하는, 한국 부대보다 훨씬 훈련을 많이 하는 그런 부대에 제가 배치가 된 거예요. 그 미군들도 보면 참전한 친구들도 많, 많고 아주 경력들이 대단한 그런 이제 부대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나는 이제 거기 가서 처음에 너무 힘들었죠. 왜냐면 체력도 없는데 훈련을 어마어마하게 하는, 운동을 어마어마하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운동을 어마어마하게 하는 그런 부대였단 말이죠.
내가 너무 힘들어서 보면 그때 트라우마가 <laughs> 그때 트라우마가 나오다 보니까 아, 물까지 쏟았네 내가. 근데 그렇게 했는데 보면 뭐냐 하면, 근데 거기서 어쨌든 계속 하다 보면 처음엔 따라하기 힘들었는데 한 달 지나고 뭐 두 달 지나고 한 육 개월 지나니까 나중에는 한 뭐 한 오, 육 킬로미터 뛰는 건 그냥 가볍게 그냥. 왜냐하면 그날 우리 당시 한 보통 한 십 킬로미터 정도씩 매일 뛰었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한 사, 오 킬로미터는 그냥 너무 가볍게 조깅할 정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네. <laughs> 이게 뭐냐면 이 몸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그 자꾸 그냥 잘 못 뛰던 사람도 자꾸 뛰다 보면 잘 뛰게 돼 있습니다. 훈련시키면. 마음도 똑같습니다. 마음이 특별하지 않습니다. 마음도 운동하듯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과거도 버리고 미래도 버리고 자꾸 버리는 연습하잖아요. 하다 보면 처음엔 안, 안 될 것 같은데 운동하듯이 계속 하다 보면 버려집니다. 버려지고 마음이, 마음에서 과거로 갔다 금방 돌아와요. 현재로. 미래로 갔다 금방 돌아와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마음이 너무나 편안합니다. 걱정거리가 거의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까지 되느냐면, 이야, 내가 이렇게 걱정 없이 살아도 되느냐 하는 정도까지 됩니다. 이게 그 정도까지 쉽게 됩니다. 하기만 하면. 그럼 여러분들이 보면 세상에 스트레스가 대부분 사라집니다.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대단한 겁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편하게 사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왜? 안 좋은 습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과거의 짐과 미래의 짐을 습관적으로 계속 짊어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마음에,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하듯이 연습을 계속 해보십시오. 과거도 버리고, 과거는 지나간 거잖아요. 미래도 버리고, 이 연습만 계속 해보세요. 이것만 해도 마음이 너무나 편안해지고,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수행의 기초가 아주 단단해집니다. 호흡 명상이 별게 아닙니다. 과거도 버리고 미래도 버리고 현재, 현재 <laughs> 대상 중에 현재의 호흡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도 버리고 미래도 버리는 연습을 하다 보면 호흡 명상 훈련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훈련을 하고 명상을 하면 너무 쉬워집니다. 왜? 마음 챙김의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러니까 어, 운동하듯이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아, 저도 운동 좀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